막으면
막았어요.
네.
대망의 우승입니다.
자, 밀어내기.
막았죠.
그쵸?
마지막 두 번의 기회.
막고 힐러궁이 2개. 너무 좋은 상황입니다.
그쵸?
판테라 너무 좋아요.
필살기만 했으면, 초필살기 안 쓰면 우승이 거의 나왔어요.
그쵸?
지금 잘리면 시간 너무 많이 날아갑니다.
오, 류제홍, 아!
빨려 들어갔어요. 빨려 들어갔어요.
와, 또 버드링 류제홍에게 또 죽었어요.
이러면 이거.
아,
하지만 라스칼.
하지만 유정을 한번 끌어줬고. 격돌죠, 격돌죠.
지금 당장 가야 돼요. 지금 당장 가서 루나틱하이가 들어가서 이거 힐러궁 빼게
네. 여차하면 초월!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여차하면 초월! 여차하면 초월!
그렇죠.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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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초월 이걸 뒤로 빠지면 되죠.
시간 버티기.
이러면 또 기회 옵니다.
자, 밀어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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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기.
이렇게 왜 와요? 이거 초월 너무 급하게 썼는데요?
왜 이렇게 급하게 이러면 라스칼 죽고.
라스칼 잡히고 EMP가 왔죠.
자, EMP는 뭐냐?
EMP가.
상대방 소리방벽 하드 카운터죠. 급하니까 와카아까 EMP 먼저 써. 이게 소리방벽 지금 위험해지는 상황이거든요.
네, 거의 다 왔죠. 90%, 91%.
자,
자, 일단 뚫고 2점부터 먹고 보자.
EMP 왔죠?
2점부터 먹고 보자.
EMP 있어요.
EMP 왔죠?
EMP 있어요.
네, 보이드, 보이드, 보이드.
EMP 있어요.
EMP 그리고 보이드
사용되고 추가 연계, 추가 연계.
네, 미로가 진격.
연계가 잘 안 돼요. 연계가 잘 안 되죠?
아, 이거를 아와카와카부터 노리는 게 어떻습니까? 라스칼 들거든요.
보이드 1비 메카 깨지고.
와, 이거 소리방벽으로
자, 소리방벽은 뒤에서, 소리방벽 뒤에서.
초월. 근데 여기만 바뀌어요. 이번에 루나틱하이가 궁이 2개.
이러면 있죠. 초월.
힐러궁 2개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에 갈 수 없던 루나틱하이 보여주나요?
네, 자, 킬이 나와야죠, 서로. 자, 초월 이후에 킬을.
기도가 메카 깼고, 하지만
길게 싸우면, 길게 싸우면 루나틱이 좋아요.
네, 소리공이거든요.
벌써 폭탄이 안 돼서요.
폭탄 도착.
소리 반벽 잘 들어갔고 소리 이야
소리방벽. 라스칼, 라스칼, 라스칼 전사.
와,
잡아내고
라스칼 다운, 라스칼 다운, 라스칼 다운.
이거 궁을 4개 모아놓고 가요.
자, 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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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
밀었어요, 밀었어요. 우와,
와, 미치겠네요.
3m, 2m, 1m.
진짜 대박입니다.
자, 2대2. 자.
이렇게 잘하면 돌진 메타 재미없다는 얘기도 안 나와요.